안녕하세요. 뿌뻰맘 명선입니다. 여기는 방정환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요 몇 주 전부터 눈이 엄청 많이 내렸죠. 펑펑펑 내리는 눈을 보니까 강아지처럼 밖으로 뛰어나가서 신나게 뜀박질도 하고 눈사람도 만들고 싶어졌어요. 그런데 눈이 너무 많이 쌓이니까 좀 겁나기도 했어요. 길도 미끄럽고 또 막 차들도 교통사고를 내고 정말 정신없던 폭설이었던 것 같아요. 어제도 잠깐 동안 눈이 내렸는데 엄청 쌓이더라고요. 혹시 눈사람 만들어 봤어요? 저는 아직 만들어 보지 못했어요. 요즘은 거리를 나가보니까 눈오리? <laughs> 오리들이 눈사람 대신 여기저기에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요. 눈오리 찍는 플라스틱? 그거로 착착착 오리를 찍어내는데 귀엽기도 했어요. 여러분도 해본 사람 있죠? <laughs> 오늘은 동시낭송을 해볼 거예요. 방정환 선생님께서 1930년 어린이지 8권 7호에 직접 글을 쓰신 눈이란 동시예요. 방정환 선생님은 어릴 적에 어머니가 하늘나라로 올라가셨대요. 그래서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좀 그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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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웠던 것 같아요. 그 눈이라는 동시에는 눈이 하늘에서 내릴 때 그건 바로 어머님 편지라고 그렇게 동시를 쓰셨어요. 예쁜 동시 한번 낭송으로 들어볼까요? 동시 낭송 속으로 출발!
눈, 방정환. 하늘에서 오는 눈은 어머님 편지. 그리웁던 사정이 한이 없어서 아빠 문안 누나 안부 눈물의 소식 길고 길고 한이 없이 기다랍니다. 겨울밤에 오는 눈은 어머님 소식. 혼자 누운 들창이 바삭바삭. 잘 자느냐 잘 크느냐 묻는 소리에 잠 못 자고 내다보면 눈물 납니다.
어때요? 눈이란 동시 잘 감상해 봤나요? 여러분도 한번 따라서 읽어보세요. 저는 이 방정환 선생님께서 지으신 눈이란 동시에 곡을 한번 붙여봤어요. 어머님의 그리움을 듬뿍 담은 눈송이같이 포근포근한 마음을 곡에 살짝 넣어봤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하늘에서 오는 눈은 어머님 편지, 그리우던 사정이 한이 없어서 아빠 문안 누나 안부 눈물의 소식, 길고 길고 한이 없이 길들합니다. 겨울밤에 오는 눈은 어머님 소식, 혼자 누운 들창이 바삭 바삭, 잘 자느냐 잘 크느냐 묻는 소리, 잠 못 자고 내다보면 눈물 납니다. 잠 못 자고 내다보면 눈물 납니다. 어때요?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어머님에 대한 그리움과 눈송이가 어머니 편지라고 생각하니 마음이 좀 아리다리 태우는 것 같아요. 오늘 펄펄 뒷배경도 눈을 많이 내리고 있어요. 눈 내리는 밤, 눈 내리는 아침, 눈 내리는 낮. 방정환 선생님께서 1930년대에 지으신 눈이란 동시를 들으면서 감상에 젖어보는 시간 가져보면 어떨까요? 뿌뻰맘은 오늘 조용하게 인사할게요. 안녕.
안녕.